Six stones, three teams, one shot. 5 years ago, we lost. All of us. Today, we have a chance to take it all back. You know your teams, you know your missions. Stones, get them back.
오늘의 둠스띵크, 루소 형제가 밝힌 둠스데이의 떡밥, 아이언맨과 닥터둠은 서로 연결된다. 오늘은 이 인터뷰의 모든 떡밥, 이 형이 대체 뭔 짓거리를 하게 될 것인지 바로 가볼게요.
Is that me? Is that Thor? Is he crying?
Let's not get ahead of us.
한국 시간으로 지난 18일 루소 형제는 신작의 홍보차 인터뷰를 진행했고, 이거 평점이 왜 이러냐? 이 인터뷰에서 로다주의 닥터둠, 아이언맨에 대한 연결 떡밥, 그리고 어벤져스 두 편에 대한 떡밥을 투척합니다. 먼저 루소 형제는 첫 번째 질문, 다시 MCU에 합류하게 된 이유에 대해 이번 어벤져스 영화들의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 영화들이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이다. 우린 앞서 끝맺음을 이야기했고 이젠 시작의 이야기를 할 것이다 라고 답변하는데, 네, 지난 엔드게임처럼 스토리의 끝이 아닌 이 영화를 통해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다는 거, 즉 이번 영화를 통해 새로운 스토리가 발생하고 새로운 캐릭터들이 창조된다 예상해볼 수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다룬 내용과 같이 이는 마블의 모든 걸 갈아엎는, 즉 MCU를 한순간에 리부트하는 것이 아닌 일부의 설정과 캐릭터를 다음 페이지로 가져가는, 즉 소프트 리부트를 보여줄 확률이 높은 거죠. 때문에 기존에 존재하던 타임라인은 모두 사라지고 단 한 개의 신성한 타임라인만 남게 되지 않을까. 닥터둠이 모든 시간선을 파괴한 데 성공했다면 시크릿 워즈의 엔딩엔 결국 이 시간선이 구원되고 MCU만의 고유 타임라인으로 자리잡지 않을까. 여기엔 새롭게 합류한 판포, 뉴 어벤져스, 엑스맨 등등이 남게 되고 기존 캐릭터를 대거 정리하면서 새로운 배우들로 교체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이어지는 다음 질문, 이 두 영화 이후에도 계속 마블과 함께 하실까요? 라는 질문엔 그 이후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어쩌면 다시 5년 정도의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다. 다음 단계를 위해선 시간과 관점이 필요할 거고 우리가 돌아온 유일한 이유는 오직 올바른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밝힙니다. 네, 2019년 엔드게임 이후 이 형들이 복귀한 데는 정확히 5년이 걸렸고 이 5년 동안 마블에는 진짜 수많은 일들이 발생했는데 마찬가지로 이번 영화들이 모두 끝난다면 다시 돌아오기까지 또 5년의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이 형들도 숨은 쉬어야지. 현재 MCU가 겪고 있는 크리에이티브 문제, 작품들의 방향성에 따른 흥행 부진, 급기야 메인 빌런 배우의 이탈까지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이 형들이 투입된 것이고, 뭐 컴백한 이유야 거절할 수 없는 큰 돈으로 온 것도 있겠지만 루소 형제가 밝힌 올바른 이야기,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듣고 마블에 컴백한 거죠. 자, 그리고 그 중심에 이 형이 존재한다는 것인데, 이어지는 세 번째 질문, 바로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 엔드게임에서 토니 스타크로 죽었던 로다주가 어떻게 닥터둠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냐? 그의 희생이 MCU에 어떤 영향을 미쳤냐? 우리 모두가 궁금했던 핵심 질문을 던졌고, 여기에 루소 형제는 스토리의 일부이기 때문에 설명할 수 없다. 하지만 그를 완벽하게 연기할 사람은 세상에 단 한 명뿐이다. 둠은 자신의 이야기 속에서 자기 자신을 영웅이라 생각하는 인물이다. 때문에 그는 입체적인 캐릭터가 될 것이며, 우린 로다주라는 배우가 가진 능력을 활용해 그를 더욱 깊이 있는 캐릭터로 만들 것이다. 라고 밝힙니다. 네, 사실 이 둠은 로다주가 아닌 또 다른 배우, 가상 캐스팅에 있었던 킬리언 머피, 마이클 패스벤더 등의 배우들이 연기할 수 있지만 로다주가 둠을 맡게 된 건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며 이걸 완벽하게 연기할 사람은 로다주뿐이다. 즉 이 두 캐릭터의 유사점이 있다는 사실, 두 인물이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암시합니다. 모두에게 큰 충격을 선사했던 토니의 죽음, 이게 단순히 토니의 사망이 아니라 닥터둠의 탄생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거죠. 진짜 만에 하나, 이때 사망한 토니가 둠과 연결된다고 가정했을 때 이에 따른 향후 전개를 예상해보면 바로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토니 둠, 토니 스타크의 변종은 여러 지구에 존재할 것이고 모든 설정과 배경 조건이 기존 스타크와 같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는 천재적인 두뇌, 탁월한 전략, 무한한 재력, 혁신적인 기술력 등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우리가 보았던 토니와는 완전히 다른 반대의 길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존재할 것. 즉 그는 불우한 가정에서 자랐고 토니처럼 사랑을 듬뿍 받지도 못했으며 기존처럼 무한한 재력의 기술력이 아닌 마법의 힘을 연구했을 수도 있겠죠. 즉 우리가 알던 토니의 모습과는 똑같지만 아예 다른 인생을 살아온 토니 둠, 그의 새로운 이야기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건 현재 마블이 밀고 있는 테마, 멀티버스를 가장 잘 살릴 수 있을 것이며 앞서 루소 형제가 언급한 힌트, 둠을 완벽하게 연기할 사람은 로다주뿐 이라는 공식이 성립되겠죠. 이어지는 네 번째 질문, 원작 코믹스와 이번 영화의 차이점에 대한 질문엔 우린 항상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스토리를 새롭게 창조한다. 원작 코믹스를 참고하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느슨한 영감 수준이다. 어릴 때부터 원작 시크릿 워즈를 봐왔고 그게 마블 코믹스에 빠진 계기가 되었다. 짐 슈터 버전의 코믹스, 조나단 힉맨 버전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두 작품은 서로 굉장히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둘 다 참고하며 우리의 버전을 만들 것이다. 라고 밝힙니다. 네, 84년에 발행된 원작, 그리고 2015년에 발행된 원작, 이 두 개의 버전을 참고는 하되 루소 형제만의 독창적인 스토리로 재해석한다는 얘기인데 개인적인 생각에 앞서 데드풀에 등장했었던 개념, 특정 행성의 중심 인물이 사망할 경우 그 시간선 자체가 사라진다는 이 설정.
This is your universe, Mr. Wilson. Is what happens when a universe loses their anchor being. See how it decays from the inside? An anchor being is an entity of such vital importance that when they die, their whole world slowly withers out of existence.
루소 형제는 이 설정을 영화에 그대로 적용하여 닥터둠이 이 중심 인물들을 모조리 사망시키는 그런 충격적인 전개를 보여주지 않을까.
네, 이로 인해 지구 616은 물론이고 지구 838, 우리가 보았던 모든 시간선들이 삭제되겠죠. 며칠 전 포브스를 통해 공개된 둠스데이의 working title, 이는 TVA의 슬로건
For all time. Always.
For All Time Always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이는 둠스데이가 TVA, 로키의 스토리와 연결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네, 여기서 드는 개인적인 생각은 둠은 TVA를 통해 자신의 권력을 확장할 것이고 앞선 작품들의 이 void가 중요하게 다뤄진 만큼 둠이 TVA의 쓰레기장인 이 void를 통해 자신의 배틀월드를 탄생시키지 않을까. 만약 이렇게 된다면 둠과 로키, 로키와 둠의 대결 또한 기대해볼 수 있겠죠.
I have an army.
We have a Hulk. Because if we can't protect the Earth, you can be damn well sure we'll avenge it.
It works.
Well, performance issues, 1 out of 5.
둠스데이는 이미 800만 달러의 제작비를 지출했으며 앞선 인어가 3억 2,500만 달러, 엔드게임이 3억 5,600만 달러, 그만큼의 어마무시한 제작비를 쏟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형들이 다시 한번 마블의 역사를 기록할 수 있을 것인지 둠스띵크의 소식은 계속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I know what I want. I know what kind of god I need to be. For you, for all of us.
끝!